오늘 제 기록 같은데?
<laughs>
야, 우와, 씨. 오늘 제 기록이네.
와, 엄청 커요. 그러니까.
이야.
와!
와, 쌍거리!
오!
쌍거리, 쌍거리!
이야!
와!
오호!
이거 봐, 이거 봐! 와!
이야, 나이스, 나이스!
아니, 요즘 사이다가 왜 꼭 이런 옛날처럼 술병처럼 만들지?
형님, 칠성사이다?
어, 칠성 사이다를 왜 요즘에는 꼭 참이슬처럼 만드는 거야? 남들이 오해하게 술 먹는 줄 알고.
그러게요.
어? 구독, 좋아요! 시화방조제 망둥어 사냥 좀 나왔습니다. 자, 날씨는 조금 쌀쌀하고 안 좋은 편이지만 오랜만에 낚시 회원들하고 같이 낚싯대 세 대 펴가지고 세 마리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영상 보실 때 빼먹지 말고 쭉 보세요. 낚시 장면 뒤에는 맛있는 먹방이 또 있으니까 어, 여러분들 생각 있으면 언제든지 함께 해요. 자, 그럼 오늘 첫 캐스팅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 낚싯대는 역시 펜 캐스트 돔이고요. 이 단 채비로 해가지고 염장지렁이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개조개 구이 하고 있습니다. 자, 요거는 삼겹살 굽기 전에 이걸로 한 잔 하려고 지금 굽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새해도 되고 했으니까 용왕님한테 조금 늦은 감은 있어요. 그렇지만 일월달 아직 안 넘어왔으니까 괜찮아요.
네.
용왕님한테 자, 자, 요거 한 잔은 우리 낚시 회원 거. 자, 요거 한 잔은 우리 해루질 하는 회원 거. 자, 해서 자, 용왕님 바다에서 나온 거 같이 해. 영진이하고. 자, 보셨죠? 요거 낚시 해루질 거. 자, 용왕님. 자,
올 한해도 잘 부탁드립니다.
아, 이십오 년도 을사년 낚시든 해루질이든 조가보다도 항상 안전하게 사고 없이 즐길 수 있도록 용왕님 많이 도와주십시오.
화이팅!
자, 요거는 어, 드시는 거는 용왕님하고 용왕님 사모님 드세요.
바다생활 많이 도와주십시오.
자, 안주는 개조개입니다. 개조개 용왕님.
안 주면 쳐들어간다. <laughs> 안 주면 쳐들어간다.
자, 용왕님.
안전하게 즐겁게 놀게 해주세요. 자, 그리고 요거는 우리 용왕님, 사모님. 자, 용왕님 보필 잘 하셔가지고 싸우지 마시고 우리 회원들 나가면 즐겁게 도와주세요. 우! 자, 안주는 던지면은 안 되니까 자, 보여주기만 하세요. 사모님, 용왕님, 요 크고 작은 거 싸우지 마시고 자, 구경만 하세요.
약 올린다고 더 뭐라고 하시는 거 아니야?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 낚시든 해루질이든 아, 조가 풍성하고 안전하게 을사년 즐겁게 보내길 바랍니다. 화이팅!
화이팅! 있어갖고 내가 고기를 안 구웠지.
보통 최하가 사십에서 오십 센티미터 이런 거 회떡
맛있게 너무 잘해주니까. <laughs>
자, 지금 셰프님입니다.
진짜 맛있어요.
고기를 굽고 있습니다.
이럴 때가 또 올 거 아니야.
고기는 저에게 소고기, 돼지고기, 닭고기 다 좋습니다.
아니 당연히 오죠. 낚시에 너무 신경을 못 써가지고 그 낚시 한 명도 안 왔어.
이거만 맛없어.
아, 낚시원들 많죠.
우리 말고 또 있어요.
근데 한 명도 안 왔어.
근데 이게
너 두 놈들도 안 왔어요. 아우.
십일월 달에 해야 돼, 우리.
맞아, 십일 달에 했어요.
어, 아니요, 십이월 달에는 가정, 친지, 아유, 뭐 커팅이로.
맞아, 맞아. 너 올해는 십일월 달에 하려고.
어? 아유, 그럼.
와, 형님 삼겹살 드셔봐.
예, 십일월 달에 하는 거야. 응. 아유, 정말이야.
여기서 먹으면 맛있네.
엎어.
아,
나도 여기저기 무슨 우리 뭐, 어, 음악 동아리, 색소폰 동아리, 드럼 동아리, 뭐, 아유, 뭐,
여기, 여기 있으면 타. 여기 볶음밥 해주면 돼. 그래 고기 익은 대로 빼는 거야.
우리 쪽에 일 안 가지?
아, 네, 아니.
그래, 그렇게 해야지, 나 비싸고.
다 익었어, 다 익었어.
자, 요즘 저 사이다병은 이렇게 생겼어요. 아니, 요즘 사이다가 왜 꼭 이런 옛날처럼 술병처럼 만들지?
형님, 칠성사이다?
어, 칠성 사이다를 왜 요즘에는 꼭 참이슬처럼 만드는 거야?
<laughs> 그러게요.
그 남들이 오해하게 술 먹는 줄 알고. 어?
여기까지만.
아니, 그 요즘 왜 우유가 왜 이런, 이런 막걸리병이 나오는 거야? 나 우유 먹고 있는데. 참나 환장하네. 형님, 우유 한잔 하시죠.
아우.
아, 아, 아.
구독, 좋아요.
<coughs> 쌍거리면 대박입니다. 어, 손맛 좋은데요? 어, 진짜요? 어유, 부럽습니다.
에, 한 마리 빠졌나? 아닌가?
이게 너무 작은데?
와, 아, 드디어 환수했습니다.
어, 아니네. 어, 축하드립니다.
자, 여기는 시화방조제. 자, 망둥어 나옵니다.
아, 나오기 시작했네요.
자, 이따가 요거 망둥어 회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시화방조제 낚시 오세요.
<laughs>
온 것 같아. 왔지? 어, 왔어, 왔어.
쌍거리!
어, 역시 왔어, 왔어.
쌍거리!
야, 왔어.
쌍거리, 쌍거리!
와, 왔다, 왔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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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와, 크다, 크다, 크다. 야, 엄청 크다. 야, 횟감 왔다, 횟감. 와, 횟감 왔어, 횟감. 우와, 엄청 크다. 오늘 최고 장원이다. 야, 횟감, 횟감. 어, 축하합니다.
아, 하나 왔어요. 와! 오, 낚시 휘는 거 봐. 와!
와, 쌍거리!
오!
쌍거리, 쌍거리!
이야!
와, 이거 봐, 이거 봐.
오호!
와, 이거 봐, 이거 봐.
이야, nice, nice!
이거 봐. 와, 대물, 대물! 쌍거리 대물!
Nice!
우와, 우와, 이거 뭐야, 이거, 이거.
<laughs> 역시!
야, 이거 봐, 이거 봐.
살아있네!
야, <laughs> 대박이다, 대박.
살아있어, 살아있어! 와! <laughs>
야, 나 이 정도야. 어. 뭐야, 가벼운데?
가벼워, 형님? 가벼워?
빠졌나 본데?
아.
빠졌네. 에이.
와, 괴물이다, 괴물.
우와, 크다.
와, 뭐야 이거?
엄청 큰데요?
와, 와, 이거 커. 와, 어마어마 크네. 와, 오늘 제 기록 같은데?
<laughs>
야, 우와, 씨. 오늘 제 기록이네.
와, 엄청 커요. 그러니까.
이야, 와, 이거 봐. 이야.
오늘도 회원님들이랑 시화방조제에 나왔는데요.
자, 여러분, 아, 지금 날씨가 오늘 비가 온다 그랬는데 날씨가 너무 좋아요. 아, 지금 현재까지 우리가 잡은 게 어, 여덟 마리 잡았습니다. 여덟 마리. 여덟 마리 잡았는데 오늘 물이 열한 물이니까 어, 세 마리 더 잡아볼게요.
구독, 좋아요.
자, 왔습니다. 낮에도 나오고 야간, 주간, 야간 다 나옵니다. 자, 나옵니다. 야간에 나와요. 자, 또 한 마리 잡았어요.
오늘도 즐겁게 마무리하고 주간에는 망둥어 잡은 거를 잡는 즉시 회를 떠서 다 먹고요. 지금 이제 야간 낚시를 해 보았어요. 와, 이거 보세요. 망둥어가요. 크기가요. 와, 진짜 엄청납니다. 살았어요, 아직. 근데요, 이제는 전부 다 이런 것들만 나올 겁니다. 와, 엄청나죠? 자, 오늘도 재밌고 즐겁게 우리 팬님들하고 같이 잘 놀다가 요렇게 주위도 깨끗하게 마무리 잘 하고 갑니다. 항상 놀지 않은 듯한 그런 곳으로 이렇게 깨끗하게 주변 정화를 해주시면 서로 힐링되는 낚시터가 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바다생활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